안녕하세요. 뚱꺼벨 선생님 수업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이거 뭐냐면요, 모자, 이게 트리인데요. 트리 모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이걸 뭐를 할 거냐면 크리스마스 트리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트리를 만들려면 일단 그림을 그려서 붙여 볼 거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자, 트리에다 붙일 이렇게 꾸밀 거를 이렇게 그려보면 돼요. 자, 이렇게 그려서 자, 다른 장식이랑 한번 해서 달아볼게요. 산타 할아버지를 그리고 있네요. 크리스마스 되면 이런 우리 친구들이 이런 거 그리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하는데 힘들 거 없어요. 자기가 갖고 싶은 선물이랑 산타 할아버지랑 모자랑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그리면 되거든요. 강낭콩 산타 할아버지. 좀 이따가 뚱꺼벨 산타 할아버지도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이렇게 다 이렇게 선생님이 저번에도 가르쳐줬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어요. 자, 이제 여기다가 달아주면 되는데요. 맨 위에 트리에서 별을 해주려고 했는데 거기에 별을 하지 말고 산타 할아버지를 해서 한번 넣어볼 거예요. 자, 이런 부직포에다가 산타 할아버지를 이렇게 해서 오려서 본드총을 한번 붙여볼게요. 지금 언니가 흐리게 그린 거를 진하게 그려서 한번 오려본다고 하거든요. 자, 해볼게요. 이제 이거를 아직 안 붙였거든요. 본드총으로 붙여줘서 완성을 해볼게요. 이제 눈사람이 아니라 산타 할아버지도 이렇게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다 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이쁘게 산타 할아버지 이렇게 완성했어요. 이제 다음 작업 한번 해보세요. 자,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친구들이 그냥 어떻게 그리느냐 상관하지 말고 자기가 그리고 싶은 산타 할아버지 그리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맨 위에다가 별 대신 이렇게 붙였어요.
자, 이제 트리 꾸미기는 이제 거의 다 돼가고 있어요. 이렇게 솔방울에다가 색칠한 것도 예쁘게 말려서 붙여주고요. 아까 그림 그려놓은 것도 이렇게 언니가 붙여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언니가 이렇게 해서 자, 트리 모자 모양을 만들었어요. 이 속안이 동그랗게 써서 써도 되거든요. 자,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끈으로 양 옆을 묶을 때, 머리에 쓸 때를 한번 묶어 볼게요. 자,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끈도 다 달았거든요. 모자 쓰고, 자, 우리 친구들도 트리 이런 거는 다이소에서 구할 수 있거든요. 자, 다이소에서 구해가지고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도 그리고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서 모자 쓰고 파티 한번 해봐요. 뚱꺼벨 선생님 수업 시간이었습니다.